고용보험 없이도 받을 수 있는 지원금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드립니다. 최근 추경 확보로 인해 총 이만여 명에게 지원할 계획인데요. 특히 일 인 사업자나 특고 프리랜서라면 꼭 확인해 봐야 하는 정부 지원금입니다. 이런 지원금 제도는 미리 알아둬야만 지원 자격이 갖춰졌을 때 챙겨갈 수 있습니다. 어떤 지원금 제도인지 소개해 드릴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복지 김여사입니다. 출산을 앞둔 사람이라면 출산지원금을 받을 준비를 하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소득활동을 하고 있어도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아서 지원금이 지급되지 않는다면 출산 전후로 소득활동을 하지 못할 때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프리랜서나 일 인 사업자 같이 고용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사람도 지원금을 받을 수 있도록 출산급여를 지급하고 있는데요. 원래 예산 소진 시 지원금 지급이 조기 마감될 예정이었지만 이번 이천이십오 년도 이 차 추경으로 인해 추가로 더 많은 사람에게 지원금이 지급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당장 신청하지 않더라도 앞으로 출산급여를 신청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미리 어떤 제도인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아도 받을 수 있는 출산급여, 오늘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복지제도는 고용보험을 가입하지 않은 산모에게 지급하는 출산급여 제도입니다. 출산급여는 아이를 출산한 여성이 출산 이후 일정 금액을 지원받는 제도입니다. 기존에는 고용보험 가입자만 출산급여를 받을 수 있었지만 몇 년 전부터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은 여성도 지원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출산급여 대상자 중 약 칠십 퍼센트가 이 제도를 잘 몰라서 지원금을 못 받아갔다고 하는데요. 지난해 고용보험에 적용되지 않은 일 인 사업자와 특고 프리랜서 산모를 대상으로 조사해 본 결과 이십 퍼센트는 이 제도를 아예 처음 듣는다고 했고 오십칠 퍼센트는 들어본 적 있지만 잘 알지 못한다고 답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출산급여를 신청해서 받아본 사람도 설문자 중 사십 퍼센트에 그치면서 지원금에 대한 정보가 없어 지원금을 못 받아가는 것으로 나타났죠. 그럼 지원 내용과 지원 자격, 지원 절차를 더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세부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지원 내용입니다. 출산급여는 총 백오십만 원을 지급해 드립니다. 유산이나 사산의 경우도 임신기간에 따라 급여가 지급됩니다. 임신기간이 십오 주까지는 삼십만 원, 십육에서 이십일 주까지는 오십만 원, 이십칠 주까지는 백만 원, 이십팔 주 이상은 백오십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 자격은 소득활동을 하지만 고용보험의 출산휴가급여를 지원받지 못하는 출산 여성으로 자영업자인 일 인 사업자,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프리랜서, 고용보험법 적용제외 사업의 근로자, 고용보험법 적용제외자, 고용보험 미성립 사업장의 근로자, 그리고 근로자 중 고용보험의 출산 전후 휴가, 급여 수급일인 백팔십 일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사람이 지원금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지원 자격이 조금 복잡해 보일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출산 전 십팔 개월 중 세 개의 울어 이상 소득 활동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프리랜서나 일 인 근로자여야 하는데요. 별도의 직원 고용 없이 사업자 혼자 근로 중인 일 인 사업자, 프리랜서나 특수고용직 근로자는 택배기사나 대리운전, 배달라이더처럼 근로기준법상 근로자가 아닌 근로자를 말합니다. 지원 자격을 충족하는 산모라면 고용이십사 홈페이지 또는 고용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온라인에서 출산급여 신청서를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문의사항은 국번 없이 천삼백오십으로 문의하시며 고용, 노동 분야 관련 제도에 문의를 할 수 있습니다. 고용보험 가입자는 해당 제도가 아닌 출산 전후 휴가 급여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산모를 위한 지원금 제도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고용보험에 가입하지 못한 사람도 출산으로 인한 경제적 부담, 출산급여 제도로 함께 덜어보세요. 보건복지 상담이 필요하다면 보건복지상담센터 백이십구에서 상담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